안녕하세요. 공정거래위원회 가맹거래사로 활동하고 있는 엔제이리딩스 박노정 대표입니다. 오늘은 프랜차이즈 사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은 그 우리가 프랜차이즈라고 많이 이제 알고 있지요. 그 유래가 어떻게 돼 있나를 한번 이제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게 처음에 미국의 싱거스라는 그 재봉틀 회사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그 사업 목적, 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게 된 목적은 구매 고객한테 그 재봉틀에 대한 교육을 시켜주고 다양하게 이제 전 지역, 그 미국이라는 넓은 땅덩어리에 퍼져 있는 그런 구매 고객들한테 재봉틀 사용법을 가르쳐줘야 되는 그런 문제와, 그 다음에 기계를 대량으로 생산하는 데 필요한 또 그 자금이 필요한, 그 자금을 확보해야 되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광범위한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사업을 해볼 수 없겠느냐, 이런 측면에서 발전을 하게 된 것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프랜차이즈 산업의 이제 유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것들이 이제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것은 지금까지 이제 알려진 바로는 처음에 림스치킨이라는 곳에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최초로 이제 들어왔다라고 지금까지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정식으로 그것을 프랜차이즈, 지금 상태에서의 프랜차이즈 사업이라고 발전을 시키고 체계화시킨 것들은 지금의 롯데리아, 여러분들도 아마 뭐 잘 알고 계시는 롯데리아가 국내에서 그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프랜차이즈 사업의 기본 개념은 무엇인가? 이제 알아야겠죠. 프랜차이즈는 어떤 구조로 이루어지는가? 자, 대표적으로는 가맹점 사업자, 우리 가맹점주라고들 많이 표현하지만 가맹점 사업자와 가맹본사 간의 상호 협, 협업관계, 동업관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로 각자의 그 장점, 그런 것들을 주고받으면서 사업을 한다, 이런 뜻이겠죠. 동업이라 했으니까. 가맹본사는 가맹점 사업자한테 경영이나 그런 영업활동에 대한 지원, 그 다음에 뭐 통제라고 표현을 돼 있지만은 각종 그 관리 문제라든가 잘 할 수 있도록 그 도와주는 그런 측면들의 그 지원을 많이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맹본사가 가지고 있는 영업표지, 그 다음에 그, 그 운영 노하우, 그 다음에 일정한 품질, 동일한 품질이죠. 어느 지역, 어느 가맹점을 가도 고객들이 느낄 수 있는 동일한 품질과 기, 그 영업 방식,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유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가맹점 사업자한테 지원을 해주죠. 그, 그것에 대한 대가로 가맹점 사업자는 가맹본사에게 가맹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예, 그 가맹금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교육에 대한 부분, 로열티에 대한 부분, 처음에 영업표지, 우리가 흔히 이제 간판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은 같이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반대급부죠. 가맹본사가 가맹점한테 이렇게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반대급부로 가맹비를 가맹본사한테 지급하는 그런 그 사업 방식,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창업을 할 때 이제 크게 보면 두 가지 방식이 있지요. 독립 창업과 프랜차이즈 창업. 즉 독립 창업은 내가 혼자 내 간판을 갖고 내 영업 표지를 갖고 창업을 하는 것이고요. 프랜차이즈는 지금 방금 말씀드렸지만 가맹 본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고유의 그 독점권을 가지고 있는 그 영업 표지를 사용해서 창업을 하게 되는 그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 서로 간의 사업 유형에 따라서 장단점, 뭐 장단점도 때로는 이런 특성 저런 특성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형태는 독립창업과 프랜차이즈 창업에서는 그 독립창업 같은 경우는 경험자한테 유리하고